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예! 예! 좋습니다, 여러분. 만두 타임. 오늘은 special 만두를 저희가 준비해왔습니다.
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두까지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반짝반짝만 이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만두 타임에 저희가 뭘 준비했죠?
저희 재밌는 거 준비했죠?
그죠? 아, 이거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죠?
재밌는 게 아니죠. 섹시한 거 준비했죠.
아, 그쵸. 섹시한 거죠. 섹시한 거죠.
어떤 만두시죠? 소개해주세요. 우리 셋 다 만두를 이렇게 준비했잖아요.
네. 이렇게.
아니요. 그게 아니고 본인이 어떤 만두시냐고.
아, 저요?
네.
저는 섹시한 만두요.
섹시한 만두세요?
네.
무슨 만두세요?
저는 멋쟁이 만두요.
멋쟁이
네.
멋쟁이.
네, 멋쟁이 만두.
형님은 무슨 만두세요?
저는 치명 만두.
아, 치명 만두.
치명.
섹시 만두, 멋쟁이 만두, <laughs> 치명 만두. 저희가 이렇게 만두 아주 희대의 안무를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섹시한 저희 모습을 이쁘게 담아주시면은 저희가 아주 치명적으로 여러분들 카메라를 쳐다보면서 너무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준비되셨어요?
자리가 바뀌었어. 내가
자리 바뀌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기대해주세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우리의 안무, 희대의 안무
광각으로 찍어주세요. 광각으로.
네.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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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and dear. 한 번 더. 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준비되셨어요?
네.
어떤 매력을 뽐내실 건가요?
섹시한 매력.
좋아요!
자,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다를 수 없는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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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밖으로 나가시면 쨍쨍한 해가 떠 있을 겁니다. <laughs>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이렇게 관극한 다음 이제 밖으로 나갔는데 아직 해가 떠 있다.
네. 해가 떠 있다.
좋죠. 근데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더우니까 여러분 포카리 스웨트, 파워에이드 같은 거 꼭 잘 섭취하시고 그 와중에 또 이 극장은 춥습니다. 여러분 오실 때 항상 따뜻한 가디건 같은 거 하나씩 챙겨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저희는 멜삼이었습니다.
네, 우리 멜삼, 멜삼 형제들아!
멜삼.
이거 안 짰잖아요.
멋쟁이 만두, 섹시 만두, 나 치명 만두가 준비한 우리 리더,
섹시 만두.
네.
준비한 우리 안무 준비됐니?
네.
네.
기억나니?
그때 그대로요?
아하.
우리 멜삼 전용 안무야.
아하.
1번, 2번,
2번,
3번, 3번 하면서 이렇게 회장.
3번.
해볼까? 각 잘 잡아야 돼, 각. 우리 마피아가 두 눈 뜨고 지켜보고 있으니까.
네.
뭔지 알지?
네.
자, 그럼 가봅시다. 시작! 1번,
2번,
각도 3번!
안녕히 계세요.